오늘은 시리아까지 25km를 걷게 돼요. 그러면 시리아 도착하면 콤포스텔라까지는 한 110km 남게 되고요. 저희들이 오늘 28일째이기 때문에 총 33일 걷거든요. 그래서 5일 남게 됩니다. 자, 출발합니다. 오늘 또 그 길이 두 갈래 길이 있어요. 하나는 사모스 쪽으로 해가지고 시리아 가는 쪽이 있고, 하나는 다른 방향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도로변 쪽이고, 오늘 또 우리는 산 쪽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여기는 데크길로 쭉 이어집니다. 바로 옆에는 도로고요. 오늘 또 물안개는 변함없고요. 오늘은 지금까지 계속 비 왔는데 오늘은 비가 좀 안 왔으면 하는 마음을 기대하고는 갑니다. 이런 작은 폭포도 있네요. 바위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 대단합니다. 아, 물소리가 웅장하네. 여기가 산 크리스토포라는 마을입니다. 이런 동네고요. 아주 물길이 물소리 나죠? 물길이 대단한 데네. 많이 시끄럽겠습니다. <laughs> 물소리 때문에 시끄럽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동네긴 한데, 어휴, 우리 저 나라 시골 없어진다는 얘기가 생각이 나네. 아이고, 여기는 나무가 대단하네요. 어휴, 수령이 얼마나 됐을까요? 아, 이거 숲길도 좋습니다. 어우, 이놈 한번 보세요, 이놈. 이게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여기는 완전 우리가 밀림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밀림에. 안개도 자욱하고 뭔가 툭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데입니다. 아유, 무섭습니다. 어이구, 막 나무들도 엄청 크고요. 이 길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나무가 이렇고요. 여기는 스페인은 그 교회 안에 이렇게 묘지가 다 있더라고요. 이게 좀 특이하긴 한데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그건 뭐 풍경이에요. 이런 마을의 풍경도 있고요. 자, 여기는 그냥 지나갑니다.
저런 모습도 있고요. 이름이 좀 이상하긴 한데 나 스트레스라는 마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 집은 좀 이쁘게 잘 꾸며놨네요. 자, 이런 모양도 있고요. 완전히 골목이 좁습니다요. 아, 이런 모습도 있네요. 어휴, 이쁜데요? 이 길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산길을 쭉 걸으면서 곳곳에 그 마을이 나오는데 그 마을을 경유하게 그렇게 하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산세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뭐 여러 가지 나무라든가 이런 식물들이 파릇파릇하고 해서 너무 여기도 좋은 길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물길 역으로 좀 많이 갔는데 오늘은 물길 따라 쭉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소리도 많이 나고 그랬습니다. 이런 임도도 지나갑니다. 좋으네요. 아직도 안개는 자욱하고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좋네요. 이런데도 지나갑니다. 산 마르틴이라는 마을을 지나갑니다. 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기만 합니다. 여기까지 한 7km나 8km 좀 넘었을 겁니다. 아, 꽃들은 그래도 아름답게 반겨주네요. 이런 들꽃 참 이쁘죠? 이런 토끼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 아, 누가 이렇게 이쁘게 그림도 그려놨습니다. 사모스에 도착했습니다. 저 아래쪽입니다. 참 사모스라는 이 표지판 구질구질합니다. 자, 사모스라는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구경은 이렇습니다. 산 정상이라고 하는데 아주 정상은 아니고요. 하여튼 정상 부분입니다. 여기는 조금 그래도 조금 부유층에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집들이 많고요. 여기도 알베르게라든가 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맛있는 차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이 커피가 한 2,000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쌉니다. 생각보다. 이 사모스 성당인데요. 스페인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 중에 하나랍니다. 여기가. 이제 알베르게나 이런 걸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이 풍경은 이렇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고요. 이 물길에 계속 우리를 인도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도 있고요. 이렇게 물이 쭉 내려요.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원래 이렇게 물이 많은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있네요. 소를 주기 위한 양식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소 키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제 그제 온종일 그 비가 오다 보니까 옷을 제대로 못 말렸어요. 그래서 옷에서 좀 냄새도 나고 그렇습니다. 여기 비가 계속 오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거 참 옷 말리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어제도 건조기에서 약간 돌리고 그 다음에 침대맡에 걸어놨는데도 안 말라요. 그래서 척추간, 이게 축축한 그런 옷을 가지고 지금 이제 사리아 가서 다시 세탁해서 건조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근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인 음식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순례길 걸으면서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14유로에서 16유로 정도 그렇게 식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보통 10유로가 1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2만 몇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비싼 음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코스 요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샐러드 주고 또 고기들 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커피까지 주니까 제가 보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라면 수프를 꼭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요리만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 먹기도 해요. 근데 다른 거 다 소용없어요. 그리고 소금은 대부분 그 알베르게에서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그 수프에다가 상점이나 이런 데서 시장을 좀 모아가지고 고기든 뭐든 뭐 생선도 해 먹을 수 있어요. 뭐 저 오징어 생선도 해 먹은 적이 있으니까요. 뭐 그런 식으로 해 먹는 걸 권합니다. 야, 너 우리 소 맞아? 우리 소 아니지? 한번 말해봐. 응? 다른 것은 다 우리 저 황소처럼 생겼는데 너는 약간 하얗잖아. 우리 소 아니지? 이 작은 꽃들도 이렇게 이뻐요. 계속 숲길로 걸어서 이 한 밝은 하늘색을 오늘 처음 본 것 같아요. 아직도 날씨는 뭐 꾸물이 하지만 이렇게 예쁜 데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펼쳐지네요.
제가 어릴 때 그 아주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그 원두막처럼 여름 되면은 그 집을 짓고 거기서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여기저기 나무가지 뭐 이렇게 또 나무를 베기도 하고 그래서 만들어 놓고 거기서 애들하고 뭐 여러 가지 놀이도 하고 뭐 그랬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때 그런 그림이 지금 여기 펼쳐지는 것 같아요. 자, 이런 그림들을 보여줍니다. 여기는 나무들이 하도 울창해서요. 여름이 돼도 덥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닭들도 반겨주네요. 우리를 보는 이 소들도 행복하겠지요. 심심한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이분들 잘 걷는데요. 이분들은 작은 가방을 맸네요. 큰 가방은 뭐 도끼 서비스 같은 거, 그 서비스를 보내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걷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오시면 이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분들이 같이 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막 같이 얘기 나누면서 이게 가시다가 나한테 물어보면 혼자씩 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그룹으로 오기보다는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걷는 사람들은 혼자 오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부부 아니면. 그래도 가끔 이렇게 웃어주는 얘들이 있어 힘이 납니다. 아, 오늘 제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쌩쌩하죠? 아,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이게 마을을 다가오는 모양입니다. 그 개 짖는 소리도 나고요. 아, 그런데 이게 저 소똥 냄새 엄청납니다. 저 멀리서 보이나요? 아, 아기아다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여기가 19.9km고요. 이제 한 5km 정도 남았습니다. 아, 수고했다고 이놈이 반겨주네요. 저기 보이는 데입니다. 한 40분 정도 더 가야 됩니다. 어이구, 전봇대에다 저렇게 새 집을 짓고 삽니다. <laughs> 재밌어요. 어이구, 죽은 것처럼 누워있어요. 살아있는데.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신라면입니다. 아이고, 신라면 사랑해요. 오늘 25km를 다 걸었습니다. 지금 시리아까지 들어왔고요. 이제 숙소 찾아서 또 잠을 자야 되겠죠. 그래야 내일 걸을 수 있으니까. 자, 내일 봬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만 먹어. 우리 저 어제 그 전자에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 제대로 된 걸 찍었어야 돼.